업그레이드를 달라! 아무거나 달라! 4달러! 4달러! 랜덤 챌린지. 제가 지금까지 병맛 사무라이 로봇 게임을 하면서 유일하게 깨지 못했던 그런 챌린지죠. 하이루 호호 호. <laughs> 와, 랜덤 챌린지 너무나 어렵다 진짜. 야, 나 진짜 진지하게 깰게요. 이거 막판 갑시다. 막판으로 진짜 진지하게 갈게요 저. 나 진짜 지금까지 못하는 척 했는데 랜덤 챌린지 빨리 그냥 사뿐하게 깨겠습니다. 지금까지 못하는 척 했어요. 아, 활이 또 업그레이드 됐네. 여러분들은 방심을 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은 방심을 할 수가 없어. 아, 침착하게 하자. 브링 왜 그러냐? 이렇게 침착하게. 침착하게 하면 그냥 깰 수 있는데. <laughs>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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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하이루 망치맨 휘둘고 가버렸. 오늘은 목감기 감기 방송이라서 말을 평소처럼 많이는 못해요. 죄송합니다. 지금은 불활 들어왔다. 불활. 불활. 필요없는 불활. 담배란! 때마침 스파이더 트롤이 나왔구만. 이런 졸개들! 니들은 한방이야. 헛! 가버렸. 아야. 어? 순식간에 깨버렸네. 어우, 랩터가 나왔네. 간만에. Hi 랩터. 이런 건 한방이지. 하하우! 랩터 별거 아닙니다 여러분. 생긴 것만 무섭게 생겼지 활 한 방이면 가요 저 녀석. 하. 자, 지금 칼, 활, 망치 다 들어왔네요. 3종 세트. 죽어라. 아, 일렬로 죽어라. 망치로 죽어라. 망치로. 망치로. <laughs> 넌 어휴, 큰일 날 뻔했다. 끝. 자, 지금 벌써 7판까지 왔네. 잘하고 있어. 브링님이 좋아하는 게임이 뭐예요 하시는데 저 뭐 이것저것 다 좋아합니다. 딱 가리는 건 없고요. 액션 게임을 좀 좋아하는 편이지. 아, 지금 활 튕기는 스킬 없어서 큰일 났네. 보라돌이 먼저 잡을게요. 그게 내가 사는 길이야. 지금 황금 로봇도 있고 이 판이 제일 위기야. 거봐, 내가 위기라 그랬지. 이 판이 제일 위기라고. <laughs> 골치 아프죠? 오케이, 황금 로봇 잡았다. 그래서 보라돌이 잡으면 돼. 보라돌이가 관건이야. 빨갱이 잡았고. 오케이, 잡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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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누가 남았지? 아, 스파이더 트론도 있어? 대단한데. 불활 맛을 봐라. 불활이다. 불활. Good.
뭐냐 이거? 팀 킬했냐? 자, 한 마리 남았네. 랩터 잡는 법은 아주 쉽지. <laughs> 날려버리는 거야 그냥. 이리 와. 자, 잡았고요. 아, 못 잡았나? 잡았고요. 자, 한 마리 남았습니다. 빨갱이 로봇. 얘가 갑자기 각성을 해가지고 좀 세졌었어. 좋아요. 진행 잘 되고 있습니다. 여기 한 마리 더. 아, 이런 끈질기네. 야야야, 미안하다. 호자! Hey, come on요. 피하고 들어가주면. 아, 못 잘랐다. 잘라야 돼! 오케이. Hi. Hi man. 또 남았네. 자, 제일 꼭대기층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로 떨어지세요. 함정으로 떨어지세요. 함정으로. 아, 저놈 함정으로 안 떨어졌다. 함정 유도하려고 그랬는데. 야, 넌 죽어라 임마. 함정으로 오세요. Come on, come on. <laughs> 브링님 집중하세요. <laughs> 야, 스파이더 트론 나왔네. 집중할 수밖에 없다. 어쩔 수 없다. 여기서 부스터가 없으면 건너가기가 상당히 까다로운데. 아, 봐, 이렇게 된다고! 자, 이거 운에 맡기는 수밖에. 아, 일어나. 브링 get up! 아, 나 살았다, 살았다. 오! 야, 스파이더 트론 잡았어요. 근데 어쨌든 운 좋게 지금 활쟁이만 잡으면 되는데 제가 활 튕기는 스킬이 없기 때문에 좀 집중 좀 하겠습니다. 와, 방금 진짜 위험했어. 잡았고, 아! <laughs> 한 대 맞았다. 아, 난 절대 죽지 않아. 썰었고, 아, 죽어라. 에라이. 아, 화장실에서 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하시는데. <laughs> 화장실에서 보다가 치질 걸린다. 치질. 여러분 치질 아세요? 그런 게 있어요. 뭐가 이렇게 삐죽 튀어나오는 게 있습니다. 큰일 납니다. 파워킥 얻었다. 아, 또 활쟁이 너무 많다. 나 활쟁이 많으면 진짜 싫어. 아, 활쟁이 진짜 너무 많은데? 야, 스파이더 트론도 있다. 조심해라. 썰어버려? 아, 피하다니. Hi 트론. Hi. 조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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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발사! 끝났고 오늘 반드시 깨겠습니다. 랜덤 챌린지 여태껏 깨질 못했었습니다. 이건 나의 숙명이야. 하, 자, 안녕. 넌 이미 죽어있어. 1대1 매치인가? 죽어라! 하하! 간단하네요. 야, 벌써 13번째 판까지 왔어. 이거 잘하면 깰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아, 이거 깨면 유튜브에 올리실 거예요 하시는데 아마 깨면 올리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되네요. 지금 뭐 올렸냐 나? 뭐 업그레이드 했지? 나 지금 <laughs> 업그레이드 뭐 했지? <laughs> 아, 좀 어려울 수도 있다. 활쟁이도 많고. 야, 함정주도 해야지. 야, 이거 이렇게 반칙이잖아요. 어떻게 된 거야? 야, 놈아, 넌 저기 떨어져라. 지구로 가버려? 아, 일어나. Hi. 어휴! <laughs> 죽였다. 야, 이거 뭐 어떻게든 깨고 있네 계속. 막 비비다 보면 어떻게든 깨지네요. 한 조각 가요. 아, 한조 빙이었다. 한조 빙이. 한 조각.
넌 죽을 것이야. 헛! 어여여여여여 일어나! 이런 거 발로 차버리기! 이런 거 발로 차버리기! 떨어지면 안 죽냐 바로? 안 죽냐? 썰어버리기! 하! 하하하! 아우! 하! 자, 이번에 뭐 줄까? 아, 이거 자꾸 쓸데없는 <laughs> 거 주네. 자, 랩터가 떴네요. 두 마리 떴냐? Hi 랩터 찡들? Hi 랩터들? 랩터 또 있어? 자, 대기하고 있읍시다. 랩터가 옵니다. 그러면 난 장전을 합니다. 갈겨! 캬만요! 아, 야야야야, 조심하자. 까불지 마라. 오케이. 스무스. 자, 클론 한 마리 더. 어우, 스파이더 트론이 저 왜 누워있냐? 바로 죽었네. Hi 랩터. 랩터 찡! 넌 뭐냐? 랩터 또 나오네. 두 마리. 장전 딱 하고 있다가 Hi! 달라붙어가지고 때려버리면 되지. 자, 떨어지고요. 한 마리 남았냐? 화답! 하우! 오늘 내가 지금까지 했던 것 중에 제일 잘한다 진짜. 자, 업그레이드 뭐 줄 것인가? 암호! 팔 튕기기 스킬 도대체 오늘 안 주기로 작정한 것입니까? 어우, 스파이더 트론 6000 데스? 아, 보라돌이 나왔고 활쟁이도 있어가지고 좀 힘든데. 아, 자, 자, 자. 내가 널 발로 차줄까? 아이고, 연두로봇도 있다. 발로 차줄게. 자, 활 피해가면서. 일어나! 뿌린 깨라 아파? 발로 차줄게. 즉 가버려라. 오케이, 연두로봇 잡아야 돼. 연두로봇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얘를 못 잡으면 나는 끝장이야. 아, 연두로봇 어떻게 잡지? 아, 옆으로 베버리면 되지 뭐. 어떻게 잡어. 어야, 일어나. 브링 get up. 한조 각! 날려버려! 감히 날 나의 뒤통수를 노리려 그랬어. 넌 나에게 죽게 되겠지. 이렇게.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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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트팩! 드디어 제트팩 얻었습니다. 아, 하, 죽어라. 헛! 감히 날 쏘려고 그래? 나도 망치로, 내가 널 망치로 복살낸다. 아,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자, <laughs> 침착하게 합시다. 활쟁이부터 잡아야 되겠어. 오케이, 한 조각 잡았고요. 내가 여기까지 어떻게 왔는데 죽어라. 오케이. 자, 제트팩 한번 써주고 새로 얻은 스킬을 이렇게 써줘야 제맛. 오케이. 활쟁이 피하면서 아! 살려줘. 잡았다. <laughs> 잔챙이 녀석. 오케이, 보내버렸지. 자, 떴다가 잘라주고 활로 쏴주고. 빠이짜이젠. 하! 이게 바로 브링병맛 사무라이 로봇입니다. 업그레이드를 달라! 아무거나 달라! 4달러!
4달러!
해머 사이즈. 해머를 쓸 일이 없는데 괜찮아. 업그레이드 따위는 나에게 아무 의미가 없어. 자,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두 판 남았어요. Hi, 바로 시작하자마자. 아유, 왜 이래? 왜 이러세요? 아, 잠깐만, 이러지 마세요. 싸워! 야, 활, 얘.
집중한다. 집중. 자, 요럴 때는 차라리 망치 써주는 게 나아. 이거 활 쏴봐야 쟤들이 다 튕기니까. 아, 이거 스파이더트론이 있어가지고 근데 좀. 아, 가라. 아, 야, 스파이더트론 이거 어떡할 거야? 스파이더트론 먼저 죽여야 되나? 어야, 일어나. 어떡할 거야? 침착해, 침착해. 살아있어, 살아있어, 아직 살아있어. 스파이더트론 가라. 제발, 제발. 이까지 어렵게 왔다. 오케이! 아, 18번째 스테이지 깼습니다. 아, 오케이, 드디어 활 튕기기 스킬 첫 번째 들어왔습니다. 활 튕기기 스킬 이제야 19번째 스테이지에서 들어왔네요. 왜 이제야 온 거야? 왜? 갑시다 여러분. 자, 우리 할 수 있잖아요? 한 판만 더 깨면 됩니다. 이거 깨고 한 판만 더. 그러면 지금까지 약 6개월 동안 깨지 못했던 랜덤 챌린지를 감기 특집으로 깨는 겁니다. Here we go! 이거 활 쓰면 안 될 것 같은데. 헛! 망치다 그럼. 에라이 티. 야, 큰일 났다. 야, 이거 여기서 죽으면 나 집에 못 간다. 열받아서. 아, 집에 못 가는 게 아니고 나 잠 못 잔다. 큰일 났다 진짜. 무조건 잡아야 되는데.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자, 활만 조심해. 활만. 활 한 마리 잡아. 잡았지? 야, 활 튕겨버리네 얘가. 제발 잡아라. 잡았어. 됐어. 한 마리 남았어. 제발. What the? 제발 보너스 주세요. 제발 보너스, 보너스, 보너스. Oh my god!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우리 레전드를 써봅시다. 간다! 활 장전. 야, 이거 큰일 났다. 이거 활 튕긴데 애들? 야, 연두로봇 나왔냐? 어떻게 잡지? 망치로 잡나? 뭘로 잡을까? 아, 나 아직도 잘 모르겠어. 판단이 서질 않아. 아, 이거 뭐야?
Amazing work, upgrade bot. Who is the best robot?
난 아무것도 한 게 없는데.